사 강 practice test 일 번 들어갑니다. What should you do? should 동사 원형. 자, 너는 무엇을 해야 될까? 자, do with예요. 자, 너의 오래된 물건들과. 자, 아마도 단지 너는 need to 동사 원형 have 가질 필요가 있다. 정말 큰 garbage sale. 어, 뭐, 뭐 창고 세일이죠. 어, 물건 앞에서 파는 거. 저는 아마도 would likely 동사 원형. 자, 할 것 같아. 만들 것 같아. 자, 꽤 a bit 조금을 of 어떤 금융적인 부를 팔아서 물건 돈 좀 남을 것 같아. 자, 혹은 there are 유도부사 복수 나와야 되겠죠. 자, charity organizations가 있어요. 복수. 거기에는 자선 단체 조직들이 있고, 자, that도 이 조직들이에요. 이 조직들은 will come 오게 될 것인데, 자, right to you. 바로예요. right to 어디에? 너의 문에. 자, 그리고 pick up will 조동사 동사 원형의 일 번. 얘들은 조직들이 자선단체 조직들이 오고 그 다음 will 또 동사 원형 이 번이에요. 자, pick up 가져갈 것이 아이템들을. 자, 너는 가지고 있어 아이템들을 너의 집에. 자, that은 이 아이템들은 벌써 복수, 복수, 복수 동사 dates 거슬러 올라가는데 뭐 오래된 시간을 뒤로 가니까. 자, 너는 don't use them. them이 말하는 것은 오래된 물건들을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너는 don't need them. 이 오래된 물건이 필요가 없어. 자, 너는 옷을 가지고 있다. 너의 옷장에. 자, that 생략이죠. 어, 어떤 옷장에 옷이냐면 이 옷들은 너가 will never wear. 다시는 안 입을. 자, 그리고 they, 이 오래된 옷들은 아마도 be 되게 되는데 매우 자, nice 형용사 들어가죠. 비동사 뒤에. 매우 nice clothes. 좋은 옷들이 돼. 그래서 명사로 썼네요. nice가 clothes 수식이네요. 자, 너는 가지고 있어. 어, 신발들을 복수, 드레스들을, 블라우스들을, 스웨터들을, and 자켓들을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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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자, there are women 복수예요. 자, 여자들이 있어. out there, 밖에. 자, who는 앞에 나오는 women's 수식해주죠. 이 여자들은 복수, 복수, 복수 동사. 자, 필요한데 이러한 옷들을. 자, 그리고 could find. 이 여자들은 발견할 수가 있다. 정말로 좋은 사용을 in them은 이 어디요? 옷들에서. 자, make an effort to 노력을 만들어라. 명령문이겠죠. 노력해라. 자, to give 주는 것을 그 아이템들을. 자, that 생략이고 you no longer can use 너가 사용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아이템들을 자, to 누구에게 줘라? 자, those 일반 주어죠. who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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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in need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자, be 되어라 a blessing 축복이 되어라 to 다른 사람들에게. 그래서 주제는 어, 너가 안 쓰는 오래된 물건들은 다른 사람에게 줘서 쓸모 있게 만들자. 이게 주제가 되겠죠.